주연 배우 회당 억대 시대 폭등한 배우들 몸값, 이대로 괜찮나 오, 센 초점. 국내 배우 출연료 고공행진 논란, 제작 환경 악화 우려. 최근 국내 드라마 제작 현장에서 배우들의 출연료가 천정부지로 치솟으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과거 회당 삼천만 원 수준이었던 톱 배우들의 출연료는 이제 억 단위를 넘어 일부에서는 십억 원에 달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 톱 배우 오구리 슌의 회당 출연료가 약 오백만 원, 배우 고마츠 나나가 약 이백만 원 수준인 것과 비교하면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배우 하연수 씨 역시 과거 일본 활동 당시 한국 개런티의 십일분의 일 수준이었다고 밝히며 국내 배우 출연료의 높은 수준을 간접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이처럼 한국 배우들의 몸값이 상승한 배경에는 케이블 및 종편 채널 개국 이후 드라마 제작 시스템이 외주화된 점, 그리고 팬데믹 이후 오티티 플랫폼을 중심으로 드라마 제작이 활발해진 점 등이 꼽힙니다. 하지만 주연 배우들의 높은 출연료는 제작비 상승으로 이어져 드라마 제작 환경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배우 이명준 씨는 주연 배우들의 몸값을 공개해야 한다고 주장했으며, 배우 류승수 씨 또한 주연과 조연의 출연료 격차가 크다고 언급하며 제작 편수 감소 및 배우들의 투잡 실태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국드라마 제작사협회 역시 주연급 출연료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치솟아 드라마 제작 환경이 위축되고 있다는 우려를 표하며 합리적인 출연료 가이드라인 마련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현재 톱 배우들의 출연료가 회당 십억 원에 달하는 것이 현실이며 제작사들은 편성 확보를 위해 울며 겨자 먹기로 높은 출연료를 지불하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이처럼 국내 배우들의 출연료 상승세가 지속되면서 제작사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으며 이는 결국 드라마 제작 전반에 걸쳐 어려움을 야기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플랫폼과 작품 예산에 따른 합리적인 출연료 지급 시스템 마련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